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힘을 줄까요? 구독자 여러분들을 난 믿어. 구독 십만 명 차지 준비 샷! 구독 만 명 차지 준비 샷!
다야야, 너 그때 파티할 때 썼던 헤어피스 어디 거야? 아, 그거? 내가 만든 거야. 우리 같이 만들래?
A few moments later.
다야야, 다야야, 내일 숙제가 뭐야? 따야. 오나전 레알 빠진나. 응? 뭐지? 아, 완전. 아, 아, 완전 진짜 짜증나. 아니, 개카 엄마한테 용돈을 달라고 했는데. 따야. 다다야, 너 뭐해? 무슨 이모티콘 보냈지? 음, 여기에 맞는 이모티콘이 없네. 가야겠다. 쉿, 공부 중. 아, 세 시에 나랑 놀이터에서 놀자. 오늘 할 일, 청소기 밀기, 보들이랑 놀기, 숙제하기. 이거 왜 나한테 보내? 집 가서 보들이 똥 치우기. 다다야, 엄마한테 용돈 달라고 하기. 똑똑. 다다야, 다야한테 답장 보내기. 아, 이 시간에 답장을 보냈겠다. 얘들아, 대박 대박. 우리 학교 앞에 분식집이 생겼는데 거기 완전 맛있대. 헐, 진짜? 우리 학교 앞에 맛있는 거 없었잖아. 와, 너무 좋다. 그리고 더 대박인 건 아주머니가 장사를 하셔. 그게 왜? 그게 왜? 어, 다야다. 뭐라고 보냈지? 뷰티다야님이 뷰티 다이어리에서 하트를 보내셨습니다. 빵빵! 어? 뭐야, 최근 카톡이 다 하트 보낸 거잖아. 아!
다다야, 오늘 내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? 음, 다야가 많이 바쁜가? 뭐야, 보고도 모른 척 한 거야? 다야야, 오늘 학교에서 같이 숙제하자. 다 보내고 있는 거 맞나?
Two thousand years later.
아이고, 할머니가 돼도 읽고 답이 없네. 얘들아, 얘들아, 이거 진짜 웃기지 않냐? <laughs> 이거는, 이거는, 이거는 따야. 공부 중 연락 X. 다다야, 이따가 우리 집 앞에서 프리마켓이 열린대. 같이 가자. 그랭 그랭.
응? 뭐야, 연락 X라며.
따야. 아니, 오늘 다장난이 나한테 머리끈을 던지는 거야. 응응. 꼬꼬지 아저씨가 알고 보니 나한테 말도 안 되는 파운데이션을 판 거 있지. 응.
음.
다야야.
아,
크. 크. 크.
아, 뭐야.
크.
아, 짜증나.
크. 크.
아, 아.
Nope. 사진?
Nope.
동영상? 사진? 아, 뭐야, 궁금하잖아. 공부해야 되는데. 살짝만 볼까? 다야님이 선물과 메시지를 보냈습니다.
다야야, 너 혹시 집에 글리터 입술 있어? 나도 글리터 입술 만들고 싶어. 나랑 같이 만들래? 어? 뭐야, 단답이잖아. 그럼 단답 안 되는 걸로 물어봐야겠다. 그럼 너 글리터 입술 무슨 색 나왔어? 아, 됐다 됐어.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